안에 내부가 십 년 된 것 치고는 타일, 벽, 안에 내벽이 손볼 필요 없이 깔끔합니다. 옥상으로 올라가는 계단 자체는 좀 가파르네요. 삼 층에 두 개 호실 있고 내벽이 깨끗합니다. 청소만 하면은 새집 같겠습니다. 이 층에도 네 개 호실 있고, 자, 도어 아무 이상 없고 깨끗합니다. 역시나 천정, 외벽 손볼 데가 없습니다. 자, 필로티니까 일 층이라고 해야 되겠죠. 일 층도 네 개 호실 이상 없습니다. 안에 네